야! 판, 아, 판자 못 옮겨요? 아, 위, 위로 보라고? 이, 야! 아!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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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한 번 했다. 야!
In the factory, working overtime relentlessly in an attempt to continuously innovate and surprise.
아, 뭔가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을 해주는 것 같은데.
In the nineteen sixties, an unfortunate family death had pushed Ludwig down to his lowest.
어차피 봐도 못 알아듣는다고요? 저 영어 짱 잘해요.
어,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콘, 콘, 콘벤 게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야! 우와. 아, 진짜 깜짝이야.
Oh, scare you.
뭐야, 쟤.
I was just trying to get the power back on.
얘가 그 주인공 파피. 아, 뭐 이렇게 연결하라고? 야, 나 그거 이제 잘해. 아, 진짜 싹 가능. 어떻게? 아, 자, 잡아서? 잡아서 나를 옮기나? 잠깐만. 더 있어? 이렇게. 어딨냐? 마지막 하나. 요거다. 그렇지!
<laughs> Um, I wanted to thank you for freeing me.
Perfect! 야!
I was stuck in there for so long. Thank you. I'd like to pay you back. Come on.
어머. 올라가는 건가? 아, 어딘가, 어딘가 다른 길이 있는 것 같은데? 아닌가 봐. 아, 아, 알겠다. 이렇게? 이렇게? 아, 잠깐만. 이렇게? 이, 이. 아, 또 꺼져. <laughs> 아, 아, 상자 밟는 게 아니었어요? 스파이더맨처럼 팔을 뻗어서 가라고? 아, 안, 안, 안 맞다. 어, 아. 응, 들어가. 들, 들어가. 들어가라고. 아, 아. 참 쉽죠? 야. 아, nice, nice. 이렇게 잡고 최대한 뒤로 가서 추진력을 얻.
Everybody, and bam! Oh, oh, too high!
살려, 살려, 살려. 아, 됐다. 어, 야.
Listen, I'm going to need you to trust me.
Listen. 어, 맞다. 왜, 왜, 왜 끊겨? 이리 이렇게 해서. 나 이제 이거 잘해요. 이렇게 해서. 어떻게? 아. 그니까? 아, 기다려봐. 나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 씨, 점프해서 저기로 가서 이렇게, 이게 아닌가 보네.
A few moments later.
와, 씨, nice? 야!
Red.
Red.
Red. Yellow.
예, 예, 아, 아! 왔다!
Red.
Red.
Yellow.
Red, yellow.
Red. Yellow. Yellow.
Red, yellow, yellow.
Red. Yellow. Yellow. Blue.
Red, yellow, 옐, yellow, blue.
Red. Yellow. Yellow. Blue. Blue.
Red, yellow, yellow, blue, blue.
Round two.
Round two.
Blue.
Blue, blue,
Blue. Red.
red. 왔다? 아, 잠깐만.
Blue. Red.
Blue, red.
Blue. Red. Yellow.
Blue, red, yellow.
Blue. Red. Yellow. Red.
Bl, blue, red, yellow, red, red.
Blue. Red. Yellow. Red. Yellow.
어? Blue, red, yellow, red, yellow.
Blue. Red. Yellow. Red. Yellow. Violet.
잠깐만. Blue, red, yellow, red, yellow. 에, 나, 나.
Blue. Red.
아, 아, 뒤에도 있네?
Yellow. Red.
아, 잠깐만. 어, 어, 잠깐만, 잠깐만.
Yellow. Violet.
아, blue, red, yellow, red, yellow. Yellow. 아, 잠깐만.
Round five.
I Lenda white equals turquoise blue tangerine question mark smiley face turquoise tangerine green J I
어? J! J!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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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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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누르는 것 같은데? 잠깐만, 아, 잠깐, 아, 잠깐.
white smiley face
타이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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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이밍. 잠깐만, 잠깐, 타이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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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잠깐, 잠깐, 아, 잠깐만. 아, 여기 왔을 때? 왔을 때? 아, 이렇게, 이렇게.
Such a splendid job.
아, 이게 맞나 봐. 그, 이렇게 하는 게 맞긴 한가 보다. 야!
안아줘요. 안아줘요. 안아달라니까.
아, 왜 탔지? 제발 오지 마라. 아이씨, 이거 어디야, 길이. 길이 이거 어디야?
미끄러지고 있어. 세울 수가 없어.
아, 아, 아. 어두운 거지? 됐다. 야! 이건가? 아, 나 진짜 놀래라. 오늘은 롤 안 하고? 아, 열어줘, 열어줘, 열어줘. 열어줘, 열어줘. 열어줘.
Ten, nine,
어디로, 어디로 가? 어디로, 어디로 가는 거야? 어디로 가는 거야? 어디로 가는 거야? 퍼즐인가? 아, 나 길을 잃은 건가? 아, 나 어떡해, 진짜 길 잃었어.
길을 잃었다. 자랑이다.
야! 야! 나, 나.
아, 이거구나. 아, 네. 아, 근데 나 진짜 근데 공포 게임 하면 손이 너무 떨. 야! 야, 어디로 돌아가? 잠깐만, 어디로 돌아가? 아, 아, alright, alright. 알았어. 아, 진정이 양지야. 그러네, 길 있었네? 야! 잠깐만. 아! 잠깐만. 아, 나 이제 알겠다. 저거 잡고 올라가서 또 더 도망가는 거야. 아, 이것만 오십 번을 할 것 같은데. 파피, 파피도 했는데 이거라고 못할까? 아, 파피래. 허기워기. 네, 마이크 바꿨습니다. 야, 왜 안 가져? 안 가지는데? 목소리가 이뻐졌다는. 아, 나 진짜 이거 큰일 났어. 잠깐만. 아니, 잡았는데? 왜 안 끌렸지? 잡았는데? 아, 진짜. 아일릿이 아니라서 그렇다고요? 맞을래? 기다려봐.
아, 분명 마음은 막 잡았다. 막 이렇게 막 잡았어. 됐다! 됐다! 어, 나 원래 롤 할 때도 그 조준하는 게 빡셌단 말이야. 맞아, 그게 문제야. 난, 나는 한마디로 진짜 게임 못하는 손가락에 가진 이런 그런 사람? 아, 왜 안 가져? 아, 왜 안 가져? 왜 이래? 말이야, 말이야. 왜 안 가져? 야, 야, 들어가! 들어가! 안 들어가죠? 여, 여기가 아닌가? 왜 안 들어가죠? 잠깐만. 여기 아니야? 어, 됐다. 아, 됐다, 됐다, 됐다. 이거 백 퍼센트 여기서 나온다. 진짜. 빨리, 빨리. 야, 내려가! 내려가! 어, 됐다. 해냈다. 나? 파피 플레이타임 투까지 깬 여자야. 나 퍼펙트 하다는데요?
Too perfect to lose. I'm sorry. I can't let you leave. I've never met anyone like you. <laughs> Do you know how long I've been stuck in that cave?
립 서비스라고?
Well,
이제 이러면서 뭐 어디에 빨려 들어가고 엔딩인가? 어, 근데 엔딩 구간도 잘 만들어놨다, 이거. 어? 왜? 어, 이거 눌러야 돼? 어, 어, 아, 아, 어? 어, 잠깐만. 어, 눌러야 돼? 아, 아닌데? 아, 그냥 있는 건가 보다. 아, 눌러야 된다고? 안 눌리는데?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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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안 되는데? 아, 당기는 게 맞다고? 아, 아, 잠깐만, 이거 뭐야? 아! 원래 기울어져 있는 거 맞지? 자, 여러분. 아, 파피 플레이 제가 클리어를 했습니다.